가락을 매주는 정이 점점 깊어가 하루난 도련님의 춘향을 가리고 사랑가로 노래 난디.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동동 네가 내 사랑이지야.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 타가 생사가 아니래요. 한번 한창 죽어지면 너의 혼은 꽃이 되고 나의 너는 나비 되어 이 삼월 춘풍 시절 빛꽃송이를 내나도 두 날개를 쫙 벌리고 불러오 춤추던 네가 날인 줄을 알려구나. 정자 노래를 들어라. 정자 노래를 들어라. 너와 나와 유청거니 어찌하리나 정거니 암담 창강수유 유원 아유불 삼성이 우애원난정 송문학 보불승정 남대수 희금 대륙여 백관종정 우지원정 주원정 내 마음 일편단정 내 마음은 현해정 양인 신정이 탁정 각각 만일 과정이 되랴 인정 풍절정 걱정내기 심정으로 안정허자를 정자 노래라. 사랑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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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해로구나 내 사랑이구나. 아마도 내 사랑이야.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공주 때때리고 강등대 청자를 빨간 술로 푹 떠서 하나 영광이 먹을라냐. 또 나는 실수. 그럼 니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진땅 지지다징허니 네 가지 단참이니 먹을라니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둥둥 내 사랑이야. 그럼 또 니 무엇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시놈 내 살구를 백이 서는데 니 먹을라니야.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럼 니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금을 주냐 포도를 주냐 석류를 주냐 유자를 주냐. 둥둥둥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구나. 정말 둥둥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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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내 사랑.
잠깐만, 잠깐만요. 앵콜 한번 더 들을까요? 앵콜 크게 쳐야지. 앵콜! 네. 그래요.
뭐 할까요, 선생님? 그럼 수궁가 중에 토끼 화상 한번 해볼게요. 그때여 용왕이 우연 특정하여 토끼의 간 이야기 된다기로 별주부가 영을 듣고 토끼를 구하러 세상을 나가는데 토끼 얼굴을 모르는지라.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려 보난디 화사자 불러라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 공정그리고 동정 금색 추파 거부엉 견져 보시고 먹어라.
양구 합기를 덮어 불러 산천에 세계 두루 쳐서 이리 저리 그리다. 천하명산 승강산 경계보전 그리고 안초지 주인간 대인천 따먹던 입 그리고 연냉무 지세월째 소리는 넌 그리고 동네 망자 운몽에 잘 그리고 안하방상 하리주 덜덜 뛰던 발 그리고 대야놈 동설 단풍거 와설던 벌 그려 기안 쫓는 눈은 고리고리 허리 난듯이 동네 해명도 사변 정산이요 우편은 녹수라 녹수 정산아 해군장 송인으로 진양유수 달랑달랑 구락가라 항구 주춘이라 토끼 안중궁태 얼굴 그려 아니사 그리 달리니 이어서 더할 소야 안하면 나 별주야 이것을 가지고 니가거라. 감사합니다. 덕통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